안녕하세요. 마늘명가인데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일일이고요.
이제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어휴, 많아졌네.
음, 여기 명가 일 번, 여기 이 번 뭐 써있잖아요. 아, 삼 번은 작업 안 했고요.
네. 네네.
한 망에 한 이십오 킬로그램쯤 나가더라고요.
아, 맞아요.
예. 지금 하다가 저희가 지금 어디 외출할 일이 있어서, 예, 좀 아주 자수전 받으러 외출을 할 일이 있었어요.
네. 그냥 볼일 좀 보고. <laughs> 네.
자수전 일을 만들려고.
네.
예, 그러다 보니까 갔다 와, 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 뭐 어려운 공정을 못, 못해요, 오늘.
네, 네, 오늘은.
그래서 일단 할 수 있는 것만큼만 하라고.
네.
그래서 지금, 어, 우리 저 안면도 구독자님 거, 예, 그거 중따마, 창녕 중따마, 예, 그거 정리하고 있습니다.
네. 네, 천천히. 네. 어휴.
이거는 지금 칠 톤 매지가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네.
어, 이게 아마도 이, 이게 이렇게 딱지가 붙은 거 보니까 약간 이 공주 쪽에서 온 느낌 나고 그러죠?
네.
공주 쪽이 이런 식으로 오더라고요. 약간 그쪽이.
네네. 맞아요.
그죠? 뭐 써있나?
네.
그쪽, 아니면 그쪽에서는 이렇게 출하자명을 이렇게 쓰나 봐, 빨리다.
어, 맞아요.
일단은 아직은 손 못 댑니다, 이게.
네.
왜냐하면은 내가 이제 쪽분리 관계에서도 선입을 받습니다.
네. 네.
아, 명가가 돈이 없어서 그러느냐? 아, 뭐 있고 없고.
네.
선입을 받는 이유는, 자, 마지막에, 어, 작업비 안 주면 나 어떻게?
네. 그쵸.
그러면 내가 그냥 물건 가져?
아니, 그, 그럴 수 없죠.
법적 절차 없이 가져?
남의 물건.
그죠?
네.
그렇다고 뭐, 그럼 출고 안 시켜?
아니죠.
이거 출고 안 시켜서 만약에, 어, 파종을 못 해가지고에 대한 또 뭐 소송 걸리고 뭐 이러면 어떻게나.
권한이 없죠. 그렇죠.
그래서 처음에 선입 받으면 간단해.
어, 그럼요.
맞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쪽분리 해달라. 쪽분리만 해줄게.
네.
거기에 품질 및 뭐 발화율 관계의 이야기를 나한테 하지 말아라.
네네.
각서 씁니다, 나는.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하고 쪽분리 합니다.
네, 맞습니다.
내가 쪽분리만 했지 종자를 제공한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럼요.
맞죠?
네, 맞습니다.
그처럼 어, 저는 보기에는 어려 보이고 어수룩해 보이고, 아, 또 그렇지 않아 보일 수도 있어요.
네.
하지만 어, 이런 대기업에서의 협상 테이블에서도 되게 많이, 어, 협상을 해봤고, 어, 그런 계약 관계며 이런 서명 관계를, 어, 평소에 꼼꼼하게 달고 살았어요.
네. 네. 그쵸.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있을 수 있는 문제점을 보강, 보강, 보강해서 만사부려 튼튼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네. 그럼요.
어, 하여튼 지금도 좀 문제가 좀 있어요, 이것도. 예.
네네, 맞습니다. 일단 들어오기는 시작했네요.
예.
네.
물건이 어쨌거나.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얘기했던 요구 조건이 관찰이 안 되면, 어,
네.
손 못 대는 겁니다, 우리도.
네, 그럼요.
예.
네, 맞습니다. 기계파종.
예, 요거 기계 파종을 해야 하기 때문에 아주 천천히, 천천히 하고 있어요, 천천히.
네, 천천히. 네, 네, 네. 붙은 거 없이.
일 번, 이 번, 삼 번 모아놓고 있는 거죠.
네.
예, 깨끗하지?
네, 깨끗하네.
요거 한 번 더 털어드려요.
그렇죠.
요거, 요거 창녕 중까마.
네.
이거 지금 이렇게 이게 물론 안 나오게. 이게 있으면 안 돼. 아이고. 이게, 이게 안 나오게. 아, 만져서.
천천히 하고 있네요.
세상에 없어. 아, 이거, 이거, 이거.
네.
여기, 여기. 꼭지 살아있게요.
그렇죠.
예. 이렇게 해서 아주 천천히 작업을 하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여기, 어?
인제 요구했어? 인제 요구했네.
이게, 천천히 하면은 된다 이거야.
그렇죠.
맞잖아.
네, 맞아요.
예.
네.
맞잖아. 지금 한 시, 잘못하면 다 묻어가서 못 모르겠다.
네.
아래까지 해다.
네.
예. 이래서 이게 기계파종을 하신다는 분들한테는
네.
왜? 속도를 못 냅니다.
그쵸.
그럼 생산량이 감소가 돼요.
그럼요.
그러면은 수지타산이 안 맞아요.
그럼요.
그러다 보니까 단가를 더 달라고 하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왜? 농가에서는 갖고 가서 바로 쏟아서 쓰고, 쓰고 싶지.
그렇죠.
가서 또 재작업해 오고 싶, 싶진 않, 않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뭐 그런 문제예요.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매사에, 매사에, 아, 원칙과 기준을 세워서 거기서 어, 관찰되는 거 관계에서만 통과를 시키고, 안 하면 이거 내가 먹으면 큰일 나는 겁니다.
네. 네. 그럼요.
맞죠?
네, 맞습니다. 정, 정확한 것만 해야지.
그래서 이것은 어쨌거나 남의 물건이고 남의 재산이에요.
그럼요.
이걸 관계로 내가 함부로 해도 안 되는 거고, 또 했을 때에 내가 콧구녕 깰 소지가 있으면 예, 각서 씁니다, 나는.
네, 그럼요. 그럼요.
예, 그렇게 하고서 일을 하지 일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소탐대실이라고 알랑가 모르겠네.
그러니까요.
맞죠?
네, 맞습니다.
예, 안 하면 안 했지 거기서 뭐 몇백 원 얻어먹으려고 그거 하지 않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참 이게 큰 물량들이 들어오면은 어, 여러 가지가 참 이제 위험률도 높아지는 거기 때문에 큰 물량이라고 해서 이익이 많을 것 같아도 잘못하면 하이 리스크가 될 수 있다.
네네.
예, 그래서 상당히 이런 거일수록 더, 예, 더 꼼꼼하게 해야 됩니다.
음, 꼼꼼하게. 네, 맞습니다.
예. 아무쪼록 조금 이제 오자마자 지금 조금 아, 좀 어지러운 일이 몇 가지 있어서 지금 교통정리 좀 씩씩씩 어, 할 건데, 예, 아무튼 이렇게 어, 실제로 기계파종하는 관계나 어, 농가에서 추가 요금을 받아서 하는 관계에서는 예, 저속으로 예, 꼼꼼하게 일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더더욱 더 신경 쓰지요.
네, 맞습니다.
예, 뭐 그런 관계입니다.
네네.
지금 보니까 이렇게 명가 티비를 보고 어, 이런 유통업체들 또 꽤 전화가 많이 오는 편이에요.
네. 네. 네.
어, 이제 어느 업체가 큰, 큰 업체인지 모르지요.
그쵸.
근데 이제 이제 뭐 오늘 또 아침에도 이 업체들에서 혹시 내가 이제 그 마늘 탈피업까지 하는 줄 알고 어 이렇게 문의도 많이 와요.
음, 음. 네.
오는데 어 그래서 아 참 명가가 참 여러모로 여러 여러모로 어 사람들이 어 보고 있구나.
네. 네, 맞습니다.
아니면 어 명가의 하장이 이 고집스럽게 품질품질하는 부분을 오히려 어 그런 유통업체나 어 이런 상인들 어 이런 분들은 엄청나게 어 왜 검수를 엄격하게 해주는 거지 않습니까?
네. 좋아해 주시죠. 그럼요.
엄청나게 좋아해, 좋아하고 어 또 아까도 이런 마늘 관계자하고 또 통화를 또 해봤는데도 어, 이 명가 관계에서는 진짜 돈을 더 주더라도 명가 거를 써야 된다라는 어, 뭐 이런 얘기가 예, 오고 갔습니다, 사실.
네, 맞습니다. 네. 음, 음.
근데 고품질의 고품질의 마늘을 싸게 사는 방법은 없어요.
그쵸.
그 사람들은 어, 좋은 거를 어, 싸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줄 알아요.
비싸고, 어. 싸게. 네.
예, 뭐 그런 방법도 뭐 있을 수도 있다고 치지만은 어, 좋은 물건에 아니면 좋은 품질의 어, 그런 물건에는 분명히 그에 합당한 가격이 존재한다.
<clears throat> 네. 그럼요. 네, 맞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명가에서는 어, 가격이 비싸게 유통되고 비싸게 작업을 하고 하는 이유가 어, 해본 사람은 알고 써본 사람은 알아요.
네. 네. 그럼요.
그거 하나지 딴 거 없습니다.
맞습니다.
예. 아무쪼록 지금 명가 종자도 올해는 일단은 일단 일 차예요 이게.
네.
아직 다 못했어요. 다 못했고 어, 어, 지금 뭐 오후에 또 석회도 들어온다고 그러고 바빠요.
네. 네.
바쁜데 어, 바쁜 와중에 어, 혹시나 어, 조금 제가 이제 내 마음을 한번 돌이켜볼 겸 해서 어, 제가 또 마음의 위안을 받는 곳으로 가서 에, 좀, 어, 좀 상담 좀 상담을 좀 하고 오고 그랬습니다.
그러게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로 좋다 하니 예, 뭐 명가의 운이 앞으로도 계속 상승할 걸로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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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여러분들 날씨 덥고 그래요.
네.
어, 인생 도처의 유상수, 인생 도처의 고수님들도 많아요.
네.
근데 인생 도처에 사이코패스도 많고 <laughs> 인생 도처에 사기꾼도 많더라.
그럼요.
그래서 항상 어, 만사 부려 튼튼한 자세로 어, 매사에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챙겨서 가야죠. 네.
이상입니다. 대풍!
네, 대풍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이제 넣고 있네요. <laughs>
예, 어, 저희가 오, 원하는 그런 절차가 어, 뭐 이행이 됐기 때문에 어, 지금 바로 건조시켜가지고 시간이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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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조를. 그죠.
이것도 이어달리기 하려면은 안 그러면 공백 생기고 저희 파종 늦어집니다.
네. 그쵸.
그래서 지금 그러기 때문에 어, 우리 뭐 많은 농가들 거를 해드릴 수 없는 부분이 어, 이런 또 파종 타임도 있고 그러니까 예, 일단 그렇게 하고 어, 뭐 작은 물량들은 어제도 우리 구독자님 오셨지만은 가까이에 요거 좀 오랫동안 어, 쪽불 여시는 저희 또 잘 하시는 분이 있어요.
네. 그죠. 네.
그, 그 업체로, 협력업체로 어, 이관을 시켜드릴 테니까 가서 명가 팔으세요.
네네네. 네네. 네네.
예, 명가 팔았는데 불친절하다 얘기하세요.
네. 네네.
예, 이해가시죠 여러분들?
네, 갑니다.
예, 가서 명가에서 쪽분리 때문에 한번 전화 한번 아니면 어, 물어보라고 했다, 종자 때문에 물어보라고 했다, 명가한테 얘기한 다음에 얘기하시면은 전화해드릴 테니까 그렇게 해서 작은 물량들은 그 좀 소화를 하시고 종자도 좀 구매를 하시고 이해가시죠?
네. 네. 네네. 네, 갑니다.
예, 어, 뭐 지금 요렇게 해서 아마 이번 시즌은 거의 마무리할 것 같아요. 저희는 저는 이렇게 뭐 잘못하면 이것도 구월 십일 넘어갑니다.
네네, 맞습니다.
이제 예, 계속 이어 달려 들어와야 될 텐데 이제 그게 좀 걱정이고, 일단은 지금 첫 번째 어, 이런 뭐 계약 관계의 조건은 예, 다 이행이 되, 되고 있어서 예, 입고시켜서 진행하겠습니다.
그러니깐요. 음. 네. 네. 네네.
예, 이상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